지금 현재 북한 내부에서 김정은이가 쌓아 올렸다가 실패한 정찰위성 만리경 일 호와 관련된 보도 내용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으며 김정은이가 역대급으로 개망신을 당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얼마 전에 삼십일 일 김정은이가 정찰위성 만리경 일 호를 쏘아 올렸다가 실패를 했지요. 노동신문이 공식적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까? 대한민국의 서해 앞바다에 떨어졌던 북한의 깡통인 정찰위성 만리경 일 호. 자, 이 소문의 핵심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과학자들이 공개 처형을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북한 내부 소식의 핵심. 김정은이가 다급한 나머지 이 군사정찰위성이라며 쏘아 올린 만리경 일 호가 결국은 깡통이었으며 북한 동포들이 한국의 그 뉴스를 접하고 김정은에 대한 질타의 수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 그전 방송에서도 이 소식에 대해서 외신들, 특히나 외국의 군사 전문가들이 북한의 김정은이가 쏘아 올리려고 하는 정찰위성 만리경 일 호는 조악하기 그지없다, 한마디로 한심스럽기 그지없다라고 해외 군사 소식통들이, 소식통들이 속속히 전한 바가 있죠. 그런데 어찌되었든 김정은이가 이 북한의 정찰위성 만리경 일 호 발사를 강행하지 않았습니까? 그 이후에 동북 삼성과 또 해외에 있는 탈북 인사들 여러 루트를 통해서 한국의 뉴스 소식들이 지금 빠르게 북한 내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해지고 있는 내용들이 대부분 다 무엇이다? 약 십 개월 이상의 북한 주민들 식량을 하늘로 날라보낸 김정은에 대한 저주가 시작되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자, 이 소식통은 동북 삼성의 소식통입니다. 정성산TV 정성산 감독 선생님께 알려드려요. 지금 현재 북한 내부에서 유심카드 및 유에스비로 빠르게 퍼져나오고 있는 영상은 한국 남조선 뉴스가 보도한 북한의 정찰위성 만리경 일 호를 한국 해군이 수거한 영상들이 빠르게 퍼져나가고 있어요. 삼십일 일 날 발사에 실패한 이후에 남조선 방송에서 집중적으로 보도한 김정은의 정찰위성 만리경 일 호 소식은 빠르게 또 구체적으로 편집이 돼서 이 분짜리 영상, 삼 분짜리 영상, 어떤 데는 육 분짜리 영상으로 나누어져서 우선 함경남북도에서부터 퍼졌는데 지금은 황해남도까지 퍼진 걸로 소식통이 전해왔습니다. 그러면서 소식통들은 한결, 한결같이 지금 북한 인민들은 먹고 살기 힘들어 죽겠는데 또 하늘에, 하늘에 김정은이가 십 개월 이상의 쌀을 살 수 있는 돈을 날려보냈다라며 더블유티알 소식통이 함경북도 해주 소식통의 소식으로 전해왔습니다. 이 소식의 핵심은 김정은이가 이번에 역대급으로 개망신했다라고 북한 주민들이 고소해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북한 주민들은 이번에 김정은이가 날려보낸 정찰위성 만리경 일 호가 하늘에서 개 박살났다라며 그만큼 자화자찬 칭찬을 하더니 결국은 박살이 났다라며 북한 주민들이 김정은 정권을 향해 한마디로 역대급으로 개망신 당한 김정은이다라고 소식통은 전하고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 소식은 이제 이 소식은 자유아시아 방송에서도 나왔습니다만 다시 한번 제 소식통이 전해왔습니다. 정성산 티비 더블유티알 북한 내부 소식통의 소식입니다. 현재 북한의 우주과학연구센터 과학자들, 현재 북한에서 돌고 있는 과학자들의 공개 처형 및 비밀 처형 소식들이 공공, 공공연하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김정은이가 그만큼 다급한 나머지 정찰 위성 만리경 일 호를 다급하게 발사를 했는데 그게 하늘에서 산산조각이 난 이후에 북한의 정찰 위성 과학자들뿐 아니라 미사일 관련 과학자들도 이번에 김정은이가 시범게임, 그러니까 시범 케이스죠. 케이스로 과학자들 많게는 여섯 명, 적게는 최소한 네 명 정도는 공개 처형할 것임이 분명하다라는 평성과학단지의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자, 종합을 해드리자면 아시는 바와 같이 김정은이가 지금 다급하게 저렇게 정찰위성 만리경 일 호를 날려보내는 그 핵심이 무엇입니까? 딱 하나죠. 이 주한미군의 항공모함, 항공모함을 감시하겠다라는 것과 앞으로 순항미사일과 핵미사일, 핵 소형탄들을 장착한 미사일에 좌표를 찍어주겠다라는 눈을 만들겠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게 쉽게 되겠습니까? 외신들이 작심을 하고 이야기하는 본질은 무엇입니까?
다급한 김정은의 조작, 조악, 조악함이 드러났다라고 정찰위성의 한심, 한심스러움을 이야기했죠. 그만큼 윤석열 정부에서 우리가 북괴 김정은 멸망, 북한 동포 해방을 위한 통일의 기틀을 반드시 이룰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 정성산티비가 가열차게 밀고 있는 캠페인이 있죠. 윤석열 시대에 우리는 반드시 북괴 김정은을 멸망시킬 수 있으며 나아가 북한 동포를 해방시킬 수 있는 통일 반드시 이루어낼 수 있다라는 캠페인. 자, 정성산티비의 북한 내부 혁명 조직인 더블유티알 소식통들이 한결같이 또한 핵심적으로 강조하는 그 본질은 무엇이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부가 들어온 이후에 김정은이를 강하게 군사적으로 압박을 하고 있으며 또한 중국 공산당도 윤석열 정부가 강하게 압박을 하고 있다. 윤석열 정부에서 김정은이는 꼼짝달싹 못한다. 한마디로 윤석열 정부의 대북한 정책, 대중국 정책, 대러시아 정책이 맞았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현재 북한의 이 초유의 사태, 김정은이가 오죽했으면 이런 특별 지시까지 내렸으며 지금 북한 전국에서 충격 사태가 빠르게 일파만파 확산되고 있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 자, 얼마 전에 미국의 자유아시아 방송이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었죠. 그 소식부터 전달해 드리고 이제 저의 더블유티알 소식통의 소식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자유아시아 방송은 자살 방지하라, 북한의 김정은 비공개 지시하달. 이것도 충격적인 소식이었죠. 지난 오월 북한의 도, 시, 군 책임 간부들에게 자살을 방지하라라는 김정은의 비준 지시가 비공개로 하달된 것으로 알려졌다. 함경북도의 한 간부 소식통은 지난달 이십칠일 오월 이십일 도당위원회가 도, 시, 군 단위의 책임 간부들을 대상으로 긴급 회의를 소집했다라면서 이는 총비서 김정은의 자살을 방지할 때 대하여 비공개 비준 지시를 신속히 전달하기 위한 회의라고 자유아시아방송은 전하고 있습니다. 자살 방지와 관련한 김정은의 방침이 하달된 것도 처음이고 자살 방지를 위한 간부 이 책임 간부 회의가 진행된 것도 처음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소식통은 도, 시, 군, 북한 당위원회 책임 간부들로 긴급히 소집된 비상회의는 청진시 포항구역에 위치한 도당위원회 청사에서 열렸다라며 회의는 엄중한 현 실태에 대한 김정은 총비서의 비공개 비준 지시를 전달하고 자살 방지를 위한 대책을 세웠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소식통은 또 자살 방지 대책을 세우라는 총비서의 비준 방침이 하달되면서 북한 방방곡곡 도처에서 얼마나 많은 자살 사건이 발생하는지 알려지게 되었다라며 도당에서 자살 방지 회의가 열릴 줄 미처 예상하지 못한 일부 간부들은 불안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소식통은 이어 이날 비공개 회의에서 청진시와 경성군에 대한 집중 토의가 있었다면서 올해 경성군 증평리에서 열네 건, 박충리 박충노동자구에서 열한 건에 이어 청진시 부령구역에서 열 건의 자살 사건이 발생한 것으로 집계되었는데 대부분 가족 동반 자살이었다라고 증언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경성군 박충리 박충노동자구와 청진시 부령구역의 자살 사건에는 국가와 사회 제도를 비판하는 유서도 공개돼 충격을 주었다라고 강조하고 있다며 이와 관련해 양강도의 한 간부 소식통도 지난달 오월 이십칠일 도내의 각 시, 군급 책임 간부들을 대상으로 한 긴급 회의가 이십삼일 삼지, 삼지연 시당위원회 청사에서 열렸다면서 자살 방지를 위한 김정은 총비서의 비공개 비준 방침을 하달하기 위한 비상회의였다라고 자유아시아방송은 전하고 있습니다. 자살 방지와 관련한 김정은의 방침이 하달된 것도 처음이고 자살 방지를 위한 이 간부회의가 열린 것도 처음이라며 사실상 초유의 사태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소식통은 회의에서 해, 회의에는 혜산시와 삼지연시 당위원장과 각 군당 책임비서 간부들이 전부 모였다면서 회의에서는 굶어 죽는 문제보다 자살하는 문제가 사회적으로 미치는 영향이 더 크다는 점을 강조한 김정은의 비공개 비준 방침이 하달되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소식통은 하지만 자, 자살을 방지할 때 대한 김정은의 비준 방침에도 간부들은 마땅한 해결책을 내놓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다면서 자살의 대부분이 모진 가난과 굶주림에서 발생한 것으로서 현재는 누구도 대책 출로를 제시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소식통은 또 최근 혜산시에서 발생한 자살 사건 중에 시신에서 나는 이 나라에 이 나라에서 태어난 것을 후회합니다 라는 유서가 발견되어 보는 이들에게 큰 슬픔을 안겨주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백암군에서도 오월 중순 육십 대 부부가 자살한 사건이 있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총비서 김정은이가 하달한 비공개 비준 자료에도 각 단위 간부들이 책임을 지고 북한 주민들의 자살을 방지할 것이라고 명시했다면서 자살은 엄연한 사회적 도전이며 국가에 대한 반역이라는 점에서 책임 간부들에게 연대적 책임을 물을 것임을 강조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앞서 지난달 삼십일일 한국국가정보원은 국회 정보위원회 업무 보고를 통해 북한에서 특히 최근 자살자가 지난해에 비해 사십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으며 김정은은 이를 사회주의에 대한 반역 행위로 규정하고 방지대책 강구를 긴급 지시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또 국정원은 북한 내에 민생고로 인한 내부적 불안 요인이 많이 비화되고 있다라며 강력 범죄가 작년 도-, 동기, 작년 동기 대비 백여 건에서 삼백여 건으로 세 배 폭증했고 물자 탈취를 노린 사제 폭탄 투척 등 대형화, 조직화된 범죄도 발생하고 있다라고 국정원은 전했습니다. 자, 이런 초유의 사태의 핵심은 무엇이겠습니까? 자, 정성산 감독 선생님께 알래요. 자유아시아 방송의 소식은 사실입니다. 지금 현재 북한 방방곡곡 전국에서 초유의 사태의 본질은 딱 하나입니다. 김정은 정권 집권 십이 년 이후 작년도와 올해 전국 단위의 자살률이 계속 급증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상 고난의 행군 때도 이러한 충격적인 사태는 일어나지 않았었죠. 그런데 작년도부터 올해 들어 김정은의 집권 십이 년 동안 지금 북한 전국에서 대대적인 자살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전에도 정성산 티비의 더블유티알 통신원이 전한 적이 있지요. 북한 돈주들도 지금 현재 자살을 하고 있는 상황. 북한의 돈주들이 왜 자살을 하겠나요? 그것은 바로 김정은 체제, 돈도 없고 또 굶주리는 사람도 그만큼 늘어나고 있다. 김정은 정권의 집권 십이 년은 한마디로 망했다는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추후 이 현재 북한의 이 초유의 사태에 대한 추가 소식은 더블유티알 통신원들의 추가 소식들을 정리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가 윤석열 정부에서 반드시 북괴 김정은 멸망, 이 북한 동포 구원이라는 통일의 그 기틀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